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대사랑티비의 대사랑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네, 십이월 십육일 화요일 밤입니다. 또 저 대사랑과 함께 네, 라이브 필사로 또 하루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는 매주 매일 밤, 음, 주말, 주일이죠. 주일 밤마다 함께 라이브로 필사하고 있습니다. 지금 책은 이 라운드 인생을 위한 글쓰기 수업이라는 책 함께 필사하고 있고요. 네, 이번 주는 화요일 오늘부터 해서 계속해서 열한 시에 또 방송하는 것으로 미리 좀 공지를 드렸고 그렇게 네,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저희가 함께 써볼 내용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런 청사진을 가진 사람과의 대화를 상상해보라. 청사진을 삶에서 실천하는 사람과의 동행을 상상해보라. 얼마나 마음 깊이 뿌듯하고 행복해지는가. 날이 갈수록 마음을 움직이는 사람, 작은 감동을 느끼게 해준 사람을 만나기가 어렵다. 크든 작든 삶을 예술처럼 가꾸고 보듬는 사람은 아름답다. 내가 그런 사람이 되어간다는 상상만으로도 마음 든든하다. 네, 오늘 저희가 함께 써볼 한 개의 문단이었습니다. 아, 진숙님, 베러님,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하루 잘 보내셨습니까? 네, 오늘은 또 펜을 바꿔서요. 색깔 있는 사인펜입니다. 스테, 네, 스테들러사에 나오는 트리플러스 파인라이너라는 네, 삼각형 단면을 가진 분홍 색깔 네, 사인펜으로 오늘의 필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면을 좀, 좀 해서요. 조금만 낮출게요. 네. 오늘도 한글 정자체 쓰면서 네, 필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는 계속해서 열한 시에 네, 방송을 하게 됩니다. 그럼 바로 들어가 볼게요. 이런 청사진을, 이런 청사진을, 이런, 뭐, 펜을 정, 정하는 기준 이런 건 없습니다. 그냥 제 책상에는 펜이 상당히 많거든요. 여기 서랍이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펜. 최근에는 그냥 네, 사인펜, 그리고 중성 지워진 중성 볼펜, 요거 위주로 계속 쓰고 있습니다. 초창기에는 연필을 많이 썼었는데요. 잠시만요. 초점 좀. 네, 이런 청사진을 가진 네, 이런 청사진을 가진 사람과의 대화를, 사람과의 네, 사람과의 대화를 상상해보라. 네, 대화를 상상해보라. 청사진을 삶에서 청사진을 네, 청사진을 삶에서 네, 청사진을 삶에서 네, 실천하는 실천하는 네, 실천하는 사람과의 동행을 사람과의 네, 사람과의 동행을 상상, 상상해보라. 네, 상상해보라. 얼마나 마음 깊이 뿌듯하고 얼마나 얼마나 마음 네, 얼마나 마음 깊이 네, 마음 깊이 뿌듯하고 행복해지는가. 뿌듯하고, 뿌듯하고, 네, 뿌듯하고 행복해지는가. 네, 행복해지는가. 날이 갈수록, 날이, 네, 날이 갈수록, 네, 날이 갈수록 마음을 움직이는 사람, 마음을, 네, 날이 갈수록 마음을 움직이는, 움직이는 사람. 네, 마음을 움직이는 사람. 작은 감동을 느끼게 해주는 사람을 만나기가 어렵다. 작은 감동을, 네, 작은 감동을 느끼게 해주는, 네, 느끼게 해주는 사람을 만나기가 어렵다. 사람을, 네, 사람을 만나기가, 네, 사람을 만나기가 어렵다. 네, 사람을 만나기가 어렵다. 크든 작든, 크든 작든, 네, 크든 작든, 네, 크든 작든 삶을 예술처럼, 삶을, 네, 삶을 예술처럼, 네, 삶을 예술처럼 가꾸고 보듬는 사람은 아름답다. 가꾸고, 네, 가꾸고, 네, 가꾸고 보듬는, 네, 가꾸고 보듬는 사람은 아름답다. 네, 사람은 아름답다. 네, 아름답다. 내가 그런 사람이 되어간다는 상상만으로 마지막 문장입니다. 내가 그런, 네, 내가 그런 사람이 되어간다는, 네, 내가 그런 사람이 되어간다는 상상만으로, 상상만으로, 네, 상상만으로도, 네, 상상만으로도 마음 든든하다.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마음 든든하다. 이런 분들이, 이런 자세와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옆에 있으면 참 본받을 만하고 든든할 것 같습니다. 든든하다. 네. 오늘의 마지막 단어 든든하다. 네. 열한 시 십이 분 지나고 있습니다. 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육일 네, 화요일 밤이었습니다. 네, 오늘도 네, 어제 이어서 한 개의 문단 또 함께 라이브 필사해보았습니다. 오늘은 좀 늦어서요. 진숙님하고 베러님 함께 해주셨습니다. 아, 네. 많은 분들이 함께 하시진 못했지만 이번 주는 아쉽게도 계속해서 열한 시 혹은 그 뒤에 시간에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양해 말씀 부탁, 네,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진숙님, 베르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요. 내일 밤, 네, 수요일 밤에도 열한 시, 네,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대사랑티비의 대사랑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